자, 지금 standard installer를 설치해서 시작해서 SQLite, 뭐 DB Browser SQLite가 검색이 돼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된다면 그걸 실행하시면 되고, 안 되시면 알집 버전으로 하나 더 받아주세요. 네. 그래서 요거를 알집 버전을 압축 해제하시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압축 해제하면 다운로드 쪽에 아마 다운이 되어 있고, 네, 요쪽 보면 요런 파일 있을 거예요. 네, 요런 파일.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실행하시면 돼요. 자, 요거 실행하면 요런, 요런 이제 그 인터페이스가 나오면 돼요. GUI, 그러니까 그래픽 인터페이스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띄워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다운로드가 느리거나 어, 좀 문제가 있으시면 요 installer, no installer 버전으로 알집으로 받아서 다운 받은 거 압축 풀고 여기 있는 DB Browser for SQLite exe 예, 파일 실행해서 예, 요거 띄우시면 돼요. 자, install해서 뭐 실행되면 되는데 안 되시면 요걸로 해주셔라. 자, 요걸 일단 다운을 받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여기 보면 migrate 하라 하죠. 자, python migrate manage.py migrate가 뭐냐면 어, 기존에 여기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장고라는 framework를 받으면 어, 패키지로 한 번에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죠. 근데 어, 다 전체를 받아오는 게 아니라 얘가 뭘 받아오겠다고 명세하는 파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명세서를 일단 줘요. 그 장고 파일 내부에. 그러면 내가 필요할 때 migrate라는 명령어를 딱 치는 순간 그 명세서대로 이제 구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뭐 admin, 관리자, 뭐 인증, 뭐 세션, 뭐 메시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요거는 기본적으로 세팅 명세에 들어가 있습니다. config 세팅에 어, 올려보시면 여기 요렇게 있어요. 네, 요렇게 있고 얘가 지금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저희가 migrate 명령어를 쳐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python manage.py migrate라고 있는 거를 터미널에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실행해 주시면 된다. 네, 똑같이 들어와야 됩니다. 뭐 메시지 이상한 문자 들어오면 지웠다 다시 붙여 넣으셔야 돼요. 자, 요걸 하시면 뭐가 실행되면서 이제 딱 다 이제 구성이 다 되어지는 거고 실제 구성으로. 그리고 DB SQLite 쓰리라고 해서 뭔가 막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생겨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예, 만들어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예, 설치한 여기 데이터베이스 있죠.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 새 데이터베이스라고 누르시고 저희가 그 프로젝트 설치한 곳으로 가세요. 저는 work에 있죠. 자, 저는 어, PyCharm clone project 요쪽에다 만들었는데 요거를 여시면 된다. 디비 점 에스큐엘라이트 쓰리를 예, 여시면 된다.
네. 자, 요거를 데이터베이스 열기로 다시 한번만 해볼게요. 네, 새 데이터베이스 말고. 자, 데이터베이스 열기로 하면 네, 요렇게 된다. 자, 해서 네, 데이터베이스 열기 누르고 내가 그, 그, 그 프로젝트 한 폴더 내부에 디비 점 에스큐엘라이트 쓰리 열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요렇게 열면 아무것도 일단 안 나올 건데 일단 요새, 요대로 일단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일단 요렇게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예, 설치는 예, 미리 해두시면 좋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